안녕하십니까, 자랑스러운 모질이교 신도 여러분들, 모헤입니다. 이번 게임은 25년 12월 28일에 출시된 공포게임 파놉티콘입니다. 이상현상 공포게임 당시 근무를 제작하셨던 개발자분의 두 번째 공포게임으로 한국의 카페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미스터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유니폼 다 입었으면 주방으로 나오세요. 스마트폰? <laughs> 절도 있네. <laughs> 왜 이렇게 딱딱해 이 사람들. 전에 3년 정도 카페 일해봤어요. 경력이 꽤 있으시군요. 그럼 음료 만드는 것 관련해서는 따로 설명 없이 넘어갈게요. 우리 카페 손님들은 주 키오스크에서 주문하세요. 주문은 주방에서 확인됩니다. 확인 가능해요. 간혹 현금 결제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카운터에서 결제해드리면 됩니다. 자리는 1층에 5개, 2층에 8개 있어요. 야, 이게 왜 이렇게 넓어? 좌석 간격이? 발코니도 2개 있고. 근데 날씨가 추워서 잘 없다, 발코니에는. 발코니 안쪽에 빨간 문이 있는데 사장님 공간이라 우리는 신경 쓸 거 없어요. 아마 CCTV 서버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사장님 CCTV로 알바생들 감시를 꽤 하거든요. 필요한 내용은 다 말씀드렸으니. 전 퇴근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 이번 게임도 나 신입인데 또 혼자 두는 거야? 자, 사장님한테 알다시피 마감 근무는 오후 6시부터 9시 총 3시간입니다. 오늘 첫날이니까 마칠 때쯤 보러 갈게요. 수고하세요. 알겠습니다. 야, 근데 야, 이 공간 너무 아깝다. 이거 좌석이 야, 가운데도 좌석 놔야지. 이거 어떻게 주문 받지? 주문 어떻게 받지? 그냥 만들면 되나? 카페라떼랑 카페모카? 원두 분쇄. 클릭 후 드래그? 응? <laughs> 탬핑하고? 추출? 나 레시피 모르는데 근데 이게 스팀 밀크? 스팀? 사골처럼 팔팔 끓이고 <laughs> 자, 붓고 음료 완성. 이게 음료 완성이라고? 아이고, 나야 대충 하면 편하긴 한데. 그래요. 일단 자, 초콜릿 준비. 아, 레시피 알 필요 없이 그냥 하라는 대로 하면 되네. 이건 편하다. 그냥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되네.
커피 추출? 네, 스팀. 제가 또 이제 라떼 아트를 그래도 신용을 낼 줄 알아가지고 또 일가견 있죠, 커피 쪽에는. 자, 카페 모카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야, 웬만하면 키오스크에서 주문하면서 다 카운터로 오는데? 장난해 지금 나랑? 아니 선배님 얘기가 다르잖아요. 아니 뭐 키오스크 말고 카운터로 주문하는 사람이 많아요 라고 하면 뭐 내가 불같이 화를 내기라도 해? 왜 구라를 치는 거야? 어? 나 뭐 카운터에서 받아 상관없어. 어? 근데 왜 거짓말을 치냐고, 거짓말을. 카운터 옆 표지판 좀 바로 세워줘. 뭐요? 카운터 옆 표지판 좀 바로 세워줘요. 언제 다시 세우나 했는데 아직도 그대로네요. 아이고 사장님, CCTV로 계속 나 보고 계신 거예요? 어, 사장님인가? <laughs> 사장님도 머리가 반짝반짝 하시네. 우리 같이 미용실 다니시나? 민석씨 수고가 많아요. 오늘은 손님 더 없을 것 같으니 이만 마감 정리 시작해도 좋아요. 난 2층 발코니 쪽에 가 있을 테니 끝나면 알려줘요. 알겠습니다. 자, 마감 체크리스트. 카운터에서 음악 끄기. <clears throat> 음악 끄고. 눈치가 보이는 손님들이 나가기 시작했다. 음악 끄니까. <laughs> 화장실에서 대걸레를 가져오자. 오케이. 그럼 손님 나가는 동안에 대걸레 챙겨오고 바닥부터 닦는 걸로 할게요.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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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개 대충 닦네. <laughs> 쑥, 쑥. <laughs> 닦는 거 맞죠? 그냥 물 묻히는 거 아니지? 그냥 저기 로봇 청소기 사주세요, 사장님. 요즘엔 그 물걸레질까지 다 되잖아, 로봇 청소기. 그런 거 하나 사줘. 사줘! 사장님! 마감 끝냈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았어요, 민석씨. 첫날부터 이런 말해서 미안하지만 오늘 업무 미흡한 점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잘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아, 첫날부터 꼽을 준다라. 아, 네, 죄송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감시당하는 걸까? 이번 주 비 온다는데 이참에 발코니 정리도 해둬야겠네요. 어차피 날 추워서 쓴 손님도 없을 테고. 근데 사장님, 저기 방에서 소리 나는데요? 뭐 신경 쓰이는 거라도 있나요? 저거 그냥 창고예요. 신경 안 써도 돼요.
아니 9시 퇴근인데 나 왜 자꾸 일 시키는 거야? 요즘 젊은 애들 별걸 다 궁금해하네. 자, 그럼 이만 들어들 갑시다. 고생 많았어요. 일을 마치고 퇴근했습니다. 2일차. 어제 카페 일 어땠어요? 썩! 이었습니다. 퍼킹 쉣이었어요. 근데 약간 칭찬받았다고 구라쳐서 A급 엘리트인 척해야지. 저 칭찬받았어요. 니는 못 받아봤지? 첫 출근이라고 봐주셨나 보네요. <laughs> 얘도 이제 견제 들어가네. 사장님은 특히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걸 엄청 싫어하셔요. 전에 있던 알바생은 같은 실수를 3번 반복했더니 그 자리에서 해고하셨죠. 원래 이 정도 아니었는데 최근 감시가 심해졌어요. 아 맞다. 그리고 한 가지 깜빡한 게 있는데요. 혹시 수염 기른 대머리 영감님이 오시면 친절히 잘 해드리세요. 여기 건물주시거든요. 수염난 대머리? 오케이. 좋은 분이시긴 한데 짜증내시는 경우가 최근 많아요. 사장님이랑 임대료 때문에 갈등이 좀 있나 보더라고요. 아무튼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알겠습니다. 선배님. 쓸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말고 퇴근이나 하슈. 아, 어서오십시오. 카페라떼? 오케이. 카페라떼 정도 뭐. 카페라떼? 이씨, 생긴 건 무슨 숭늉 먹을 것처럼 생겨가지고 카페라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이거. 아, 이거 안 그래도 지금 봤는데. 아, 지적 당하기 전에 세울라 했는데 안 그래도 생각나가지고. 저거 또 실수하면 이제 해고당한다는 소린가? 그러면 해고 당하고 싶을 때 그냥 일 그만두고 싶을 때 저거를 슬쩍 툭 쳐서 쓰러뜨려 놓으면 된다는 건가? <laughs> 좋은데? 아, 못 해먹겠다. 툭. 아, 핸드폰이나 할까? 핸드폰 게임이나 할까? 메뉴 하나 정도 주문 들어온 건 나중에 한 두세 개 있을 때 한꺼번에 하면 돼. 이걸 일단 게임 좀 하자. 휴대폰 좀 그만 보고 일에 집중합시다. <laughs> 아, 맞다. 사장님 CCTV를 보고 계시지. 나중에 화장실 갈 때 해야지. 이거 주문만 쳐내고 화장실 가서 핸드폰 하자. <laughs> 근데 E 버튼하고 F 버튼은 왜 나눠놨지? 이건 약간 이해가 안 가는데? 뭔가 개발자의 철학이 담겨있는 그런 요소인가? E, F, E, E, F.
2. 됐다. 이 정도면 이제 핸드폰 해도 되겠지? 화장실 가야지. 가서 핸드폰 해야지. <laughs> 매장 내에서 달리지 마세요. 사장님. 예. 민석씨 바쁠 텐데 미안해요. 1층 안쪽에 손님이 한 명 있을 거예요. 테이블 위에 노트북 펼쳐둔 손님. 그 손님 몇 시간씩 그러고 있어요. 고작 커피 한 잔 시키고. 추가 주문하든지 당장 나가라고 하세요. 아니면. 근데 물론 좀 그렇긴 한데 나가라고 강요할 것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요. 손님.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 아, 각 칸에 가장 알맞은 말을 클릭하세요. 지금 당장 매장에서 <laughs> 나가주세요. <laughs> 아니면 약간 매기는 말투로 괜찮으시면 매장에서 나가주세요. <laughs> 괜찮으시면 커피 한 잔 사드릴까요? 좀 flirting 할까? 그러면 역으로 퇴치되는 거 아니야? 커피 한 잔 사드릴까요? <laughs> 갑자기 직원이 커피 사준대. 네? 무슨 얘기세요? 감사하지만 마음만 받겠습니다. <laughs> 죄송하지만 마음 받겠습니다. <laughs> 뭐라는 거야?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 오래 앉아있었다가 눈치 주는 거야? 안내문이라도 붙여놓든가. 아, 말이 금방 통하네. 그리고 우선 저기 다른 손님부터 주의 주셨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기 할아버지 계속 서 있었잖아요. 주문도 안 하고 매장 한가운데서 사람들 노려보고 있던데 왜 그 사람한테 아무 말 안 하고 나한테만 그러냐고요. 그리고 어차피 마감 시간 아니에요? 금방 나갈 테니까 냅둬요. 야, 너 일어나봐. 싸가지 없는 자식이. 사장님, 너무 많아요. 뭐요? 역시 쉽지 않았나 보네요. 못했습니다. 이참에 카페에 안내문 하나 붙여야겠어요. 민석씨 컴퓨터 잘하죠? 안내문 한 장 뽑아서 붙여놔주세요. 2시간 이상 머무를 거면 추가 주문하라는 내용으로요. 아, 제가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요? 여기요. 직, 직, 톡. 2시간 이용 시 추가 주문해주세요. 장기간 매장 이용 시 추가 주문해주시기 바랍니다. 고객님의 너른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니, 이거 여백도 너무 많다고 A4 용지 낭비라고 뭐라는 거 아니야? E, E, 드래그, E, F, E, E, F, E, E, F, E. <laughs> 자, 마감 타임. 음악 종료. 다 나가. 설거지부터 하는 게.
아! 아! 아니 너무 병맛 분위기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laughs> 그냥 마음 편하게 하고 있었는데. 그치, 공포게임이지. 내가 뭘 본 거지? 아, 머신 청소할 때 한 번 또 그런 연출 나올 것 같은데. 아니네. <laughs> 그날 내가 봤던 것들은 무엇이었을까? 피곤한 탓에 헛것을 봤을 뿐이라며 애써 마음을 진정시켰다. 4일차. 출근해서 카페에 도착하자 무겁고 음산한 느낌이 들었다. 또 전날처럼 기묘한 일이 일어나려는 것일까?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며 업무를 시작했다. 오늘은 비가 내릴 수도 있다네요. 비 오기 시작하면 발코니 정리 좀 부탁할게요. 싫어요. 귀찮아요. 나 그냥 카운터에 서 있을래, 망부석처럼. E, F, E, E, F, E 하고 표지판 확인. 누워있다 100%. 지금 누웠네. Good. 일어나 이 자식아. <clears throat> E, F. 으아! 사장님 그만해요. 나 죽을 것 같아. 그만 감시해. 사장님의 눈이 언제 또 나를 보고 있을지 모른다. 사장님 보여요? 저 열심히 하고 있어요. F E E F E E F E F. 레시피도 다 외웠어요. 간판도 서 있어요. 핸드폰은 딱 시계만 본 정도로. 어서 오십시오. 인사도 잘하고 있어요. 어서 오세요. 카페라떼? 할매 맛잘알이시구만. 태끼? 태끼? 아, 테이크아웃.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거지? 테이크아웃. 아, 뭐야, 눌렀는데 왜?
아, 포장 안 해요. 테이크아웃. 나 눌렀는데 안 됐어. 자, 이제 디테일이 있죠, 약간. 할머니들은, 저희 나이 있으신 분들은 팔팔 끓여서 우유 나가야 된다고. 주문하신 카페라떼 나왔습니다. 고마워, 잘 마실게, 총각. 원래는 비도 좀 피할 겸 앉아있다가 하려 했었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 여기 기운이 음산하니 오래 있을 곳이 못 되는구먼. 할머니 주술사야? 혹시 뭐 그런 소문 없나? 여기서 사람 죽었다는 소문 같은 거? 근데 뭐 한 2000년 동안 여기서, 아니 2000년 역사 동안 뭐 사람이 한 번도 안 죽은 장소가 있을까? <laughs> 에? 영감 귀신이 보인다고요? 총각한테 할 말이라도 있는 것 같아. 거기 있잖아, 총각 뒤에. 에? 영감님이라고요? 방금 그분? 끽해봤자 40대로 보이시는데? 우중충한 날씨 때문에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다. 도저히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재촉하며 나는 카페로 향했다. 전등 왜 자꾸 깜빡거리는 거야? 사장님, 어제부터 카페 전등 이상해서 연락드렸어요. 전등이? 사무실에 새 전구 있으니까 바꿔 끼워봐요. 아, 사장님, 한두 개가 그런 게 아니에요. 전구보다 전기계통 쪽 문제 아닌가 싶어요. 알았어요. 금방 갈게요. 7시 30분까지는 도착할 것 같아요. 에, 정신병 맥스. 이거 병원 가야죠. 내가 미쳐가나 봐. 숫자 4개를 찾아내면 붉은 문이 열린다. 4개요? 4개씩이나? 트레이의 주문 내용을 잘 읽고 음료를 알맞은 트레이로 옮길 것. 에스프레소 샷 추가. 카페라떼 우유 빼고. 그럼 그냥 에스프레소잖아. 아메리카노 샷 빼고. 그냥 물이잖아. 뭐 주문이 이래. 7? 스페이드 7?
다음 세 머그잔에는 커피를 각각 12샷, 7샷, 아, 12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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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샷, 7, 7샷, 5샷, 5샷, <laughs> 아이씨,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 12샷, 7샷, 5샷 담을 수 있다. 총 12샷의 커피를 흰 머그잔과 빨간 머그잔에 각각 6샷씩, 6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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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6샷씩 나눠 담아라. 흰 머그잔하고 빨간 머그잔에 지금 이게 12잔, 12잔이니까. 아, 그러면은 어디 보자. 아, 일단 얘를 7샷짜리 잔에 다 부어요. 그 다음에 얘를 5잔 저거를 부어요. 그리고 얘를 여기에 부어요. 어? 왜 부었죠? <laughs> 왜 부었죠? 정신 나간 건가? 자, 얘를 여기 부어요. 그렇지. 이제 2샷짜리 되죠. 얘를 여기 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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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응? <laughs> 얘를 여기 부어요. 얘를 여기 부어요. 자, 그럼 이제 얘를 여기 부으면 이제 한 샷짜리가 된다. 자, 아, 뭐야? 왜 다 부어져? 어? 돌아왔다. <laughs> 돌아왔다. 아, 천재. 내가 이겼다. 뭐 쉬웠죠? 7974. 나 잠깐 쓰러졌던 건가? 꿈에서 본 7974 무슨 의미일까? 뭐 안 봐도 뻔하죠? 이거죠. 사장님 금고 안에 있는 거. 열쇠. 자, 열쇠 딱 봐도 발코니 밖에 있는 저 잠겨있던 문. 딸깍. 열쇠를 사용해 문을 열었습니다. 뭐야 이게? 이 사람은 혹시 건물주 영감님? 설마 죽은 건가? 아! 어! 민석씨, 그러게 관심 끄라 했잖아요. 어? 아니 뭐야, 피했잖아. 슉. 도망쳐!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도망쳐야 돼? 아니면 이쪽인가? 아, 여기가 저기구나. 깡! <laughs> 아니 <laughs> 도망가서, 자, 클릭 후 드래그 막기 깡! 막고 옆에 있는 걸로 벅! 나 뭘로 때린 거야 근데? 사장님? 어, 사장님! 도망쳐? 아, 포터필터로 때린 건가? 아니 근데 뭐야, 건물주 사장님이 포스를 이용하시는데? 엔딩 A. 다행히 나는 무사히 도망갔다. 사건의 전말은 이러했다. 제다인데? 건물주 사장님이? 임대료 문제 때문에 갈등을 빚으면서 이제 우발적으로 건물주를 살해했다. 살해했다고요? 방금 막 포스 쓰시던데? 카페 사장은 우선 급한 대로 창고에 시신을 감췄고. 아, 아니 귀신이 돼가지고 그렇게 염력 써가지고 제압해준 거구나. 아, 그리고 내가 겪은 카페에서 겪은 일들은 건물주의 원혼이 나를 이제 카페에서 일 그만두라고 그렇게 얘기한 것 같다. 시간이 지나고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갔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즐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바.